오늘은 서초구 반포동 잠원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강남에서도 현재 가장 높은 시세를 보이는 부촌입니다. 한강변을 따라 신축 아파트들이 멋지게 들어서 있으며 가장 최근에 입주한 원베일리가 요즘 핫합니다. 재건축이 여러 곳에서 진행 중이며 앞으로도 기대가 되는 지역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국민평형 실거래 차트 보면서 같이 감을 잡아보시죠. 관심 있으신 분 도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부동산 랭킹에서는 실거래 기반 여러 가치 있는 데이터를 가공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만들어보고 싶은 차트가 있으면 댓글 주세요. 부동산 랭킹 티비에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